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어, 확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확신. 사람은 두려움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완벽한 예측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남편은 남편이 뭐라 하기도 전에 또 봐라 또 봐라 내 니 그 말 할 줄 알았다. 또 봐라 또 봐라 네 분명히 그 말 할 줄 안다. 남편은 말을 안 했는데 분명히 나는 그 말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확신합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데 엄마는 와, 내가 부끄럽나? 와, 내가 부끄럽나? 하면서 아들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엄마가 먼저 그 말을 합니다. 왜요? 예측하는 뇌 때문에. 남편이 늦게 들어옵니다. 이 사람 분명히 늦게 들어오는 이유는 술 마시고 있다. 봐라, 분명하다. 뭐하고 늦게 들어오는지 몰라. 봐라. 예측을 확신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경기가 안 좋아서 남편은 힘이 들어 일하고 나서 다른 일 하느라 투잡을 뛰느라 늦게 들어온 것이지요. 밤새 일하고 오는 남편을 보면서 얼마나 <laughs> 미안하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저 권사님 정말 나 싫다. 나 정말 저 권사님 왜 말을 어째 그래 하는지 몰라. 저 권사님 왜 자꾸 내 싫어하는 말만 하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다른 권사님들이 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한테 주의를 준 거죠. 오해받을 수 있을까 봐 조금씩 조금씩 나에게 오해받을 수 있을까 봐 주의를 준 건데 얼마나 알고 보면 감사한 일이잖아. 그죠? 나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 권사님 얘기해 준 거죠. 사람은 두려움과 예측의 확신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앞에 계시니까 제가 우리 집사님에게 묻겠습니다. 그냥 아이고 앞에 아무도 안 계시네. 그래가 이제 <laughs> 제가 우리 아이노스 찬양단 우리 집사님이 계시네요. 저쪽에 예, 예, 묻겠습니다. 어쨌든 <laughs> 자, 아주 쉽습니다. 그냥 롯데리, 아 보세요. 내가 롯데리 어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내가 롯데리 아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확신합니다. 그렇죠? 예측을 확신하죠. 피아 노 하신 거죠. 나는 피아니스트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피아니스트 할 수 있는데 우리 집사님은 아 피아노라고 어, 확신하는 거죠. 우리는 믿음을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예측을 확신합니다.
성경에는 이거와 같이, 말씀과 같이 우리와 뿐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이러한 것들로 가득합니다. 자신의 예측을 확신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열두 정탐꾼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가서 보라 얘기하지만 두 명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차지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하지만 열 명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못 들어갑니다. 내가 가보니까 거대한 아낙 자손이 정말 무섭습니다. 아이고, 우리는 막 메뚜기 같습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두려운지 못 들어갑니다. 메뚜기 같습니다. 자신의 예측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지 않습니다. 하와는 왜 선악과를 먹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속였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뱀이 네가 이것을 먹으면 반드시 너는 하나님과 같이 된다. 그래서 선과 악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속였구나. 하나님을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끊임없이 자신의 생각을 예측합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자기 고향 사람과 함께 사회 동맹을 맺고 함께 연합하여 지내다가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어때요? 고향 사람들과 동맹한 사람들과 싸웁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 나는 이제 근거를 잃었구나. 나는 이제 어떻게 하면 살아갈까? 나는 근거를 잃어버리고 예측을 기반으로 확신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창세기 십오 장 우리 주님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방패다. 너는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뿐입니까? 야곱과 에서 가운데 내가 이제 에서를 형을 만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면 분명히 형 에서는 나를 죽일 것이야 라는 예측을 확신하며 살아갑니다. 그때 얍복강가에서 씨름한 다음에 형의, 형 에서는 만났을 때에 야곱을 안아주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측을 확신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확신하며 살아갑니까? 언제나 우리뿐만 아니라 성경의 여러 가운데 두 가지 갈래 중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우리를 역사에 가야 된다고 믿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광교회 성도 여러분, 사람은 예측을 확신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 자신을 확신하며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요한복음 십일 장 앞장 십이 장 말고 십일 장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본문입니다. 예측과 억측과 두려움과 불안함 이 가득 찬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무슨 말입니까? 다들 이 나사로는 죽었다 하는데 우리 주님은 뭐라고 합니까? 죽지 않았다. 자고 있다. 그래서 죽은 사람에게 일어나라, 일어나라고 하면 나는 이제 돌 맞아 죽는다. 예측을 확신합니다. 우리 주님은 병달았다 함을 듣고 예수님께서 확실히 죽은 후에 가기 위해 이틀을 유한 후에 기다린 후에 완전히 죽은 후에 갑니다. 도마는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주님은 살리려 가고 있습니다. 도마는 자신의 예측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예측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마르다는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께서 왜 일찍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죽은 자를 부활시킨다는 확신의 믿음이 아니라 병자를 고치는 수준의 확신의 예수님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죽은 사람을 부활시킨다는, 살리신다는 생명의 하나님이 아니라 병자 고치는 본인이 생각하는 수준의 예수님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 말씀 시작. 예, 삼십이 절 말씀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부활의 예수가 아니라 병자 고치는 예수라고 그의 예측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도마, 마르다, 또한 마리아 모두가 병자였으면 낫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그 예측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병자 고치는 예수, 자신의 예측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십사 절까지 죽은 나사로의 사건은 이제 마무리를 짓고 끝을 짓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절에 보면 마리아, 주인공이 마리아로 이어지게 됩니다. 마리아가 주인공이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마리아, 나사로, 나사로가 부활하고 이제 그곳에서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마르다, 나사로, 마리아 모두가 함께 모여 잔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삼 절 말씀, 누구만 향유 옥합을 가져옵니까? 마리아입니다. 남자는 이 당시에는 황금을 모아서 땅에 묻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옛날에는 금고가 없었기 때문에 작은 양, 썩지 않은 양은 땅에 묻는 방법이 남자들의 재산을 모으는 방법입니다. 여성은 어떻게 재산을 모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작은 자개병에 향유를 담아서 밀봉하여서 전쟁이 나거나 또한 나라를 빼앗기거나 떠나갈 때 자기의 금고가 향유 옥합입니다. 자기의 전 재산입니다. 여성은 자신의 모든 것을 또한 이곳에 향유 옥합에 담는 것은 결혼할 때 가난하기 때문에 결혼할 때 결혼 지참금으로 가지고 가기 위해서 모아두었던 향유 옥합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확신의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확실한 생명의 주님을, 죽은 오라비를 살리는 예수를 보고서야 그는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부어 쏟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에 여러분은 무엇으로 확신의 근거를 삼습니까? 인간관계 좀 좋으면 야, 나는 평안하구나, 성공했구나라고 확신하십니까? 또한 여러분 중에 아파트 한 개, 두 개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제 월세 좀 받고 돈이 좀 안정되게 들어오면, 두루두루 살 수 있으면, 자금이 좀 생기면 나는 이제 평안하구나, 나는 이제 성공했구나 라고 확신하십니까? 우리 남편이 사업 잘 되니까 참 평안하고 나는 이제 확신에 찬 힘이 있다라고 확신에 차 있습니까? 마리아도 마르다도 나사로도 다 주님을 만났지만 그들은 노후의 미래를 이 향유옥합으로 준비해 주었습니다. 병자의 확신, 치료의 확신에서 그들의 수준에 예수가 아니라 부활, 죽은 오라비의 부활하심을 보고, 부활을 보고 생명의 예수를 보았습니다. 확신의 근거가 이 옥합이 나의 근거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야, 옥합 이거 하나만 가지면 나는 이제 평안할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그 근거가 어디로 옮겨집니까? 부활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로 옮겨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사건 이후, 나사로가 부활한 이후 생명의 예수님, 예수님에게서 살아계시고 길이시고 진리 되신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확신하십니까? 여러분이 머물러 있는 확신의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부모는 좀 재산이 있으니까 부모에게 있습니까? 자식이 좀 든든하니까 좋은 대학에 나왔으니까 나 이제 자식만 믿으면 내 노후는 보장되겠지. 상속에 있습니까? 유산에 있습니까? 비트코인 투자한 데 있습니까? 부동산 투자한 곳에 있습니까? 새로운 직업에 있습니까? 새로운 기회에 있습니까? 새로운 인간관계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복음서가 전해지는 곳마다 이 마리아의 향유 옥합의 사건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은, 우리의 확신의 이동은, 우리의 구속의 이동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은 살아계신 예수님, 예수가 우리 인생의 전부이기 때문이 아닙니까? 마리아는 분명히 마음에 믿어졌습니다. 확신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걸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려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가룟 유다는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저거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좋았지 왜 아깝게 저 발 씻는 데 다 부어 써노? 돈을 생각합니다. 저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좋을 뻔하였다라고 아까워합니다. 낭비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우리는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지 않습니까? 자식을 위해서 나는 대신 죽을 수 있다. 그만큼 우리는 사랑합니다. 그러한 부모님에게 우리가 이것을 낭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낭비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물며 결혼 지참금으로 사용할 향유를 모아서 모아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향유를 다 쏟아 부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신하였기 때문에 그 비싼 향유를 다 쏟아 부을 수 있습니다. 옆에 있던 사람들은 불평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비싼 걸 왜 그곳에 붓냐? 우리 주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항상 저 북한, 아, 북한이란다. 죄송합니다. 북쪽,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서 살으셨습니다. 종처럼 오셨다가 종처럼 섬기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붓는 순간 우리 주님은 어쩌면 이 순간만큼은 아, 내가 하나님다운 대접을 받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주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확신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러나 왜 우리는 이 사건이 주님께서는 복음서가 전해지는 곳곳마다 이 여인의 향유옥합의 사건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우리는 공감되지가 않고 왜 지식으로는 믿는데 내 마음에는 그렇게 설득력이 없는지, 공허한지, 동의는 되지만 왜 나는 이것을 훅훅 넘어갔는지, 내 마음에 왜 가슴 깊이 새겨지지 않는지. 저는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고 저는 그랬습니다. 이 사건이 그냥 지나가는 사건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여기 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매드리는 예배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일상적인 경험을 하지 못하니까 순간순간 기도를 통해 하나님 만나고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성경의 말씀은 역사적인 사건으로 치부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우리 유치부에서 줌으로 기도회를 했는데 어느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어쩌면 이것이 그냥 우연으로 생각할 수도 있었다. 너무나 귀한 말씀을 고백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이것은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그냥 지나가는 우연이었. 시간 되면 낫지, 치료하면 낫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은 살아계신 내 인생의 전부이심을 믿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우리 주님은 속죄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지옥에서 건지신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 주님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우리 주님은 모든 죄를 기억도 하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리아는 실제로 우리 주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었기에 향유옥합이 아깝지가 않았습니다. 그 믿음이 실제였습니다. 우리는 교회 오면 어떨 때는 야, 오늘 목사님 이제 뭐 목사님 설교 오늘 좀 기네. <laughs> 또 뭐 그렇지 않을 수 있죠. 아, 오늘 목사님 설교 오늘 좀 짧았네. 아, 오늘 오후에 설교는 누구더라? 음, 키 큰 여자 목사님이시네. <laughs> 오늘 어, 주방 봉사가 누구지? 식당 봉사 누구지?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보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이지 않습니까? 예배가 기쁨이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가, 이 말씀이 나의 삶의 실제가 되지 못하면 막연한 주님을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 안에 실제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아, 성경 말씀이니까 아멘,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지만 나의 삶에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청년의 때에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했는데 아, 갑자기 어느 순간 찬양이 하기 싫고 기도하기 싫은 거예요. 왜요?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기도 조금만 하면 야, 하나님이 내 있는 재산 다, 재산도 없지만 있는 거 다 팔아가지고 니 저 오지 아프리카 가가 선교해라 이럴까 봐 갑자기 막 두려운 거예요. 기도하기 싫은 거예요. 아이고 어리석었지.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시는데 그거 무서워가지고 어? 기도 못하고 참 두려웠어요. 어쩌면 그렇지 않을까. 우리 하나님은 나보다 더 우리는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 주님의 확신이 저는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다 확신을 하고 우리가 조금만 주님께 헌신하고 우선순위를 조금만 드리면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은 잠을 못 잔대요. 왜 잠을 못 잡니까? 적을 투자했으면 칠억을 버는데 내가 이걸 투자해가 일억밖에 못 벌었다. 아이고 아까워라. 내 진짜 잠을 못 자겠다라고 얘기하는 분을 보았습니다. 내가 잘 되어야 되는데, 내가 잘 되어야만 한다는 확신이, 자신이 잘 되어야 하고 내가 잘 되어야 하고 내 예측이 똑 떨어져야 하고 이런 가운데 살고 있는 분이 있더라고요. 내가 저걸 투자했으면 일억 벌 수 있는데 아이고 잠도 못 자겠다. 이것이 저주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석 위에 지은 집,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곳에 계시고 여러분은 예측하고 싶은 근거가 무엇입니까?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두려움 때문에 참 두려웠어요. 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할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두려움의 근간이 무엇입니까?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한 거예요. 초등학교 들어갈 때 불안하고, 고등학교 들어갈 때 불안하고, 대학 들어갈 때 불안하고, 사업이 잘 될까 불안하고, 우리 아이들 잘 살까 불안하고, 결혼시켜 놓으면 어떻게 해요? 잘 살까? 이혼하지 않고 잘 살까? 항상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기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불안하지만 또한 두렵지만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다 보면 두려움이 사라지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면, 확실하게 믿고 살아가면 두려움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렇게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불안한 사람들은 밖에 나가기 싫어해요.
불안하기 때문에 밖에 나가기 싫어하고 외출도 하기 싫어하고 만나기 싫어하고 신앙생활도 안 하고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성경 공부도 안 하고 예배도 안 드리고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땅 가운데 그런 분들을 교회 데리고 나와서 그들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고 주차장 봉사도 하고 설거지도 시키고 또한 봉사도 하고 교사도 하게 하고, 그러다 보면은 야, 교회에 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를 환영해 주네. 야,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야, 내가 이런 거 정말 잘할 수 있구나 라고 두려움, 두려움과 불안, 억측과 예측이 이것이 틀렸구나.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야, 행복하네. 나도 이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네 라고 우리 교회에서 느껴지게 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부정적인 두려움, 불안은 사라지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여러분은 어떠한 어두움을 예측하십니까? 삶을 주신 하나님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움과 예측, 삶을 주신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선물입니다. 이 삶 가운데는 항상 어두움이 따라오기 마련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의 확신을 믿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두려움을 극복하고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남광교회는 남광교회, 사랑하는 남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확신하며 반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이신 생명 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과거에 주님이 이루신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반석 위에 지은 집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